꼭 물장난을 해야 하는 거냐고. 난 싫은데. 어, 어디 갔지? 어, 골디. 아, 기절했다. 물, 물. 물. 어, 됐어, 됐어. <laughs> 물 같은 건 필요 없어. 날개가 젖으면 날지 못해. 안 된다고. 거짓말. 물이 무서운 거지? 그렇지? 아유, 물이다, 물. 아유.
그래.
아빠, 눈싸움해요.
어. 그래.
여기, 여기, 발자국을 만진다. 신나게, 신나게, 발자국을 만진다. 신나게,
어딘데 선물 들고.
어? 여기 삼한일 파크.
아빠.
저 전화국 뒤에.
하늘에 그러고 가야지. 그래서 내가 봤는데 근데 그거 했었던 그게 뭐 오십대 아줌마가 엄마.
아, 뭐야, 오빠, 오빠, 오빠 이층이야.
망신스러워.
삼십 대 아줌마냐.
아, 니 진짜 아까하고 친구가 좀 창피창하네.
나 아까 들어올 때도 그래 입었었는데. 아, 미죠. 어, 비니 씨 태어난 엄마밖에 없어.
지금 그나마 날씨가 따뜻해. 어, 위에 좀 얼음이 녹았어.
높지?
어.
지금은 높지.
엄마.
녹는 상태로 지금 내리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 상태 날씨가 더 추워지면.
네 시, 다섯 시만 되면 벌써 이제 얼기 시작할 거야.
그런데?